김밥이 저렇게 나오는구나.
야, 진짜 맛있겠네, 이거?
고마워, 이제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건배.
화이팅.
화이팅.
오.
화이팅.
저 집은 진짜 이거저거 다 파네. 어.
완전 퓨전 한국.
어.
아, 여기 김밥 정말 맛있어요, 여기.
왜 안 와? 진짜 맛있어. 소스
어, 진짜 맛있겠다. 와.
서비스로 뭐 줄 수는 없나요?
나도 그 생각 계속 하고 있었는데.
그런 상황이 안 되죠. 예.
맛있습니까?
아니요. 올. 아, 네, 맛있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요, 아빠.
아, 진짜 맛있네.
진짜 맛있어.
많이 먹어라.
서비스?
네?
서비스? 장난이고요.
저 얘기했나 봐요.
너 지금 아빠가 이게 너 이거 일하는데 뭔 서비스야?
아, 장난을 한 거야, 아버지. 아, 힘들겠네.
아, 괜찮아.
몇 시간 했어요?
어?
몇 시간 했어?
오늘 새벽 세 시에
그러니까는 거의 뭐
맞아.
네, 새벽 세 시. 그리고 지금까지 일, 일하고 있는 거야.
잠을 안 자고 이십 시간째.
쉬는 시간 없어요?
우리한테 쉬는 시간이 없어.
와.
안 된 표정 짓지 마. 너 지금 지금 너 아빠한테 너, 너 쌤통이라고 지금 너 이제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지. 나는 네 표정만 봐도 다 알 수 있어.
와, 심각하네.
뭐 굉장히 굉장히 뭐 걱정하는 척하면서 아이고 그래 해봐라 너 딱 그거 아니야.
아니라니까.
어, 네 표정이 다 나와 임마.
이거 약간 좋아하는데.
아니라니까 아빠. 아, 왜 이러십니까?
빨리 이거나 먹어.
수고하십시오, 아버지.
야, 빌어!
예? 누구 또 만났어요?
아, 저, 제, 제 후배인데.
어, 뉴욕에 사는 지인인가 봐요.
아, 그래요?
아, 예. 거기서 만나가지고.
아, 예. 그냥 식당에 식당.
어, 야, 우연찮게.
어? 여기 그냥 일하러 왔어.
얼마나 당황스러울까. 두 눈을 의심했을 것 같아, 후배가.
형은 일하고, 너는 와인 마시고, 어? 야.
너 진짜 뭐 하는 거야?
어?
일하고 있는 거야?
아, 여기 일하고 있는 거야, 형. 진짜로. 아, 형이 너무 좀 이게 바빠가지고 일하느라고.
아, 사진 찍고 싶었는데.
아, 예.
아유, 뭐 사진까지 찍고, 예.
예. 감사합니다.
혼날 것 같아요, 혼날 것 같아요.
아, 뭐 이제 손님들한테 서비스하는 거니까 뭐.
일에 집중해 주세요.
아.
다른 사람 인사도 하고 사진도 찍고 그러시고.
아, 알겠습니다.
철저하다, 철저해.
아니, 뭐 가게 홍보에 이렇게 크게 예.
정말.
나쁜 게 아닌데. 어.
어떻게 보면 잔인하게 들릴 수 있지만은 자기가 주- 가져진 일에 한눈을 팔고 자꾸 딴 일을 하시는 것 같아서 여기서 요리 배는 동안은 대단한 모습들을 잠깐 좀 버- 버리시라고
어머머.
아하.
했던 것 같아요.
음.
초심, 초심이라고 해야 되나? 여기 왔던 이유를 잊어버리지 마십시오라고.
<laughs> 진짜 호랑이 선생님이다.
아이고. 아니야, 가세요.
기분 되게 좋았었는데.
찬물을 그냥.
진짜 확 끼얹었어.
아버지가 일하시는 모습 보니까 내가 옛날에 했던 기억들이 난다, 일했을 때.
근데 아버지가 하는 건 더 힘드시지.
너무 힘드시지. 나이도 있으시잖아. 나이도 지금 이제 육십.
진짜?
저 생각보다 되게 무겁거든, 진짜. 왜냐면 접시를 한 번에 넣어가지고 옮겨야 되는데.
맞아요.
진짜 보통 일이 아닌 거야.
지금 아.
야, 아버지 저 무거우실 텐데.
아버지가 뭐 워낙 뭐 이제 좋아서 뭐 도전하는 거긴 합니다만 힘들어요, 저게. 걱정되죠.
괜찮아요.
또 아들도 지켜보고 있고.
괜히 막 마음이 좀 그렇지.
좀 그렇지, 근데.
그치, 보는 우리가 봐도 그런데.
아, 근데 아빠는 또 얼마나 더 신경 쓰여요, 지금.
아, 그때 사실 많이 좀 마음 아팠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버지의 등을 볼 기회가 없는데 그날 등을 봤는데 막, 어, 막 좀 상처도 좀 있으시고 그리고 나이도 드신 것도 보이고 해서.
음.